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서울 구치소입니다. 네, 방금 켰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자, 오랜만이네.
애국이란 태극기 내 가슴이 뜨거운 게 애국이야. 거짓말은 나의 불타는 외침이 애국이야. 내 자녀를 향해 나라 만드는 게 애국이야. 애국이야. 희망이란 끝없이 믿음을 가지는 게 희망이야. 눈물로 진실을 지키는 게 희망이야. 언제까지나 꺼지지 않는 게 희망이야. 희망이야. 화합이란 흩어진 마음 하나로 모이는 게 화합이야.
자, 이 주위를 둘러보겠습니다.
서로 다르니 함께 가는 게 화합이야. 온통 하나 되는 게 화합이야. 화합이야.
자, 오늘 엄청나게 많은 시민들이 전국에서 몰렸네요. 여기는.
윤학이! 윤학이! 감사합니다.
어, 너무 멋진 공연이었죠, 여러분? 이제 저희가 그 영상 하나 준비한 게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저기 영상차.
이 젊은 분들에게 그 은혜를 우리도 잊지 않고 영원히 머리에 담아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육이오 참전용사들 같습니다.
정부는 참전 용사들의 명예를 드높일 수 있도록 최고의 예우로서 보답하고 제복 입은 영웅과 가족들이 존경받는 보훈 문화가 우리 사회에 더욱 확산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지금 그 참전용사분들 이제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직접 만든 티저 영상이고요. 어, 이제 너무 감사드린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읽어드리면, 저희가 이제 사월부터 거리에 나와가지고 시민 여러분들 만나면서 느낀 게 많습니다. 바로 정치에 대한 무관심층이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많다는 거고요. 이제 성수나 홍대, 강남 같은 번화가에서 저희가 이제 태극기를 들고 서 있기만 해도 진짜 많은 반응이 와요. 뭐 멋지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태극기를 왜 흔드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촬영 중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오늘이 무슨 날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제 그 질문 하나하나가 얼마나 소중한 기회인지 저희 이제, 이제 활동하면서 깨닫게 됐습니다.
이제 우리가 짧게나마 설명을 드리면서 왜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대한민국의 가치를 말해야 하는지, 왜 우리가 자유와 나라를 이야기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고 있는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 작은 대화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을 마음을 움직이고 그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줄 거라고 믿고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까 전에 영상 보셨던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는 말씀하셨던 게 자유는 절대 공짜가 아닙니다. 이제 그 말이 저희의 가슴에 깊게 박혔고요. 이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는 아까 영상에서 보신 분들처럼 대신 싸워주시고 피 흘려주신 분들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현실을 보면 육이오 전쟁이나 이런 역사에 대해서 점점 옅어지고 있어요. 참전 유공자분들에 대한 예우가 또 갈수록 나빠지고 있고요. 그분들의 희생에 대한 관심조차 사라져가고 있는 현실을 보면서 좀 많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일시청은 결심했습니다. 지금 살아계신 참전유공자 선생님들의 역사를 기록으로 남기자고요. 이분들은 대한민국을 지킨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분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을 수 있는 기회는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참전 유공자 선생님들을 직접 찾아뵙고 그분들이 겪으셨던 전쟁의 현실, 나라를 지키겠다는 마음, 그리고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생각, 생생한 역사를 촬영해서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그 기록은 저희 일시청 유튜브 통해서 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 한 번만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어, 큰 이제 참전 유공자분들에게도 큰 예우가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길 위에서 영상 기록을 통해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와 자유의 가치를 전달할, 전달하는 활동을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 그리고 함께 해주시는 마음이 저희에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와,
저희 여기까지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일시청 너무 멋있죠, 여러분?
네.
한 분 한 분이 비주얼도 장난 아니에요, 이거. 너무 사기 아닙니까? 세상은 왜 이렇게 불공평한 거죠?
저 여기서처럼 또 우리 참전 용사분들 사회에서 소외받고 정부에서 지원도 못 받고 너무 안타까운 이 모습들을 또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이 참전 용사분들께 대한 예우를 또 차려주셔서 우리 정복도 맞춰주시고 정말 이 너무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제가 얼마 전 미국에 갔을 때도 알링턴 국립묘지에 갔을 때 어, 그 미국에서는 참전 용사분들에게 한 분 한 분 다 예우를 갖추고 그분들의 희생을 기리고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 대한민국 사회는 좌빨들이 바꿔놓은 이 잘못된 지식과 정보들로 인해서 너무 소외받고 상처받고 지금 안타까운 현실에 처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애국 시민 모두가 일시청처럼 또 영향력 있는 움직임들이 함께 되길 기도합니다.
여러분, 일시청이 멋, 너무나 멋있었, 멋있었듯이 또 다른 의미로 너무 멋진 단체가 있습니다. 항상 저희를 든든한 보, 저희의 든든한 보디, 보디가드가 되어주시는 호국연합 방패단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방패단! 방패단! 방패단!
자, 이제 우파, 아, 방패단이라는 그 청년 단체가 되겠습니다.
인사, 인사부터 할까요? 네. 차렷. 경례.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호국연합방패단의 단장 황규식이라고 하고요. 저희 호국연합방패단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과 역대 보수 대통령님이 지키고자 하셨던 대한민국의 자유가치를 지키기 위해 만든 단체입니다. 음, 뭐 지금은 각 행진 시위 집회에서 가드 역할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응원 편지 부스로 지금 대표적으로는 서울구치소의 대통령님, 김건희 여사님, 그리고 각종 장관님, 아, 장관, 김용현 장관님, 그리고 사령관님들 응원 편지를 받아서 제가 그리고 도와주는 친구들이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부구치소에도 있고요. 남부구치소, 강남역 이렇게 응원 부스를 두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국회 앞에서 입법, 악법 반대, 그리고 그런 뭐 국회를 규탄하는 그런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고, 저희는 뭐 크게 나아가서 저는 약간 성격이 정말 최악의 수까지 성-, 생각을 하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정말 이 악독한 이재명 정부의 폭력 탄압이 일어났을 때 저희가 국민이 다치지 않게 최전방에서 막겠다는 일념으로 만든 단체이기 때문에 네, 그런 일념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친구를 제일 든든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너무 든든하게 생각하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네.
그러면 이제 저희 단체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제가 연사를 짧게 한마디 하고 짧게 좀 연사 좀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은 원래 연사를 좀 생각을 하고 오는 스타일이 아닌데 원래 생각을 좀 했어요. 근데 앞에 일시청분들이 그 육이오 참전용사분들의 영상을 틀어버리는 바람에 모든 걸 까먹어버렸어요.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약간 울 뻔도 했는데 모든 걸 까먹어버려가지고 일단 요즘 너무 마음이 안 좋으시죠, 여러분 전부 다. 저도 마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음, 에스엔에스를 하시는 분, 하시는 분들, 안 하시는 분들 전부 다 마음이 안 좋을 텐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구치소를 응원 편지부스 때문에도 그렇고 윤석열 대통령님을 뵈러 올 때도 그렇고 항상 왔다가 집에 갈 때 저는 항상 경로를 다르게 가요. 뭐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대로 가기 때문에 언제는 이런 길, 언제는 저런 길 다르게 갑니다. 하지만 목적지는 항상 같잖아요. 집으로 가니까. 제 집이 하루하루 바뀌지 않, 바뀌진 않잖아요. 뭐 제가 재벌도 아니고. 근데 저는 거기에 불평을 가지지 않아요. 하루는 이런 길로 가고 하루는 저런 길로 가도 목적지만 같으면 아 뭐 어떤 길로 가든 목적지만 같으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가기 때문에 저는 저희도 이런 마인드로 싸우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누구나 저희가 삼십 년, 누구는 사십 년, 누구는 오십 년 다 다르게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다 가지고 있는 생각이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말이 맞다가 아니고 너의 생각은 그렇구나. 근데 나의 생각은 그렇다. 근데 우리의 목적이 같지 않냐 라고 하면서 다 같이 한 가지 목적지로 가면은 우리는 다 함께 목적지로 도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저희의 목적지는 자유대한민국에서 윤석열 대통령님과 장관님, 여사님, 사령관님들을 다시 만나 뵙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이 윤석열 대통령님, 김용현 장관님, 사령관님들을 지켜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네, 여사님도요. 그러면 저희가 여러분들과 윤석열 대통령님이 지키고자 했던 대한민국의 자유의 가치와 자유민주주의와 그것들을 목숨 걸고 지키겠습니다.
제가 요즘 진짜 좋아하는 말이 하나 있어요. 살아방패 죽어 충성인데 저희는 살아서는 지키고 죽어서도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오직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감사합니다.
오!
이상입니다.
너무 든든한 우리 방패단. 네.
네, 방패단 너무 멋있죠?
복장부터가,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복장부터가 이미 누군가를 지키겠다는 굳은 의지가 느껴집니다, 여러분.
호국 방패단이라는 청년, 청년들 단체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대한민국이라는 이름 아래에 모인 팀이 하나 있어요. 지금 최근에 너무 뜨겁게 활동해주고 계신 팀인데 팀 코리아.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팀 코리아, 팀 코리아 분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팀 코리아 분! 와!
와, 멋있다!
아, 팀 코리아라는 단체입니다.
팀 코리아 화이팅!
아, 지금 한 사, 불과 사 개월 전부터는 이렇게 각 전국에서 청년들이 단체가 많이 생겨났습니다.
이분들은 진짜 여기저기에서 우르르 몰려와서 이렇게 집회 현장에서 힘을 실어주고 계신 정말 뭐 빛이 있다면 소금과 같은 그런 팀인데, 뭐 최근에 예, 잘 알려지지 않다 보니까 억지로 또 무대에 세웠어요. 빛나는 걸 너무 싫어하셔서. 여기 또 대표님도 안 오셨어요, 팀 코리아는. 그래서 예, 팀 코리아 분 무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년단체 팀코리아라고 합니다. 저희 어, 저희 팀코리아는 어, 집, 주, 어, 집회를 주최하는 단체는 아닌데요. 이제 처음에 초창기 만들어졌을 때 한 명 한 명 혼자 다니시는 분들이 어, 다 같이 하- 다니면 좋을 수 있겠다 싶어서 정보도 공유하고 어, 다 같이 지역별로 묶어서 집회를 더 활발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팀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연사를 팀 대표로 두 분이서 준비를 하셨는데요. 네, 준비한 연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는 이제 그 연사로 섰는데 연사로 쓴 이유는 좀 상징적이거든요. 이 친구가 이제 대학생이에요. 이번에 졸업반. 그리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나이 사공오공 사십 대입니다. 근데 이 친구랑 저랑 나이 차이가 이십오 년이나 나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팀을 좀 대표로 해서 연사를 좀 준비했고 많이 미흡하고 부족하지만 여러분들 좀 예쁘게 봐주시고 이 친구는 좀 있으면 졸업 공연인데도 이렇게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첫 번, 감사합니다. 첫 번째 연사로 우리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팀코리아 소속 정혜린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일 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제일 조 이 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민의 주권과 권력이 대놓고 우롱되는 지금 여러분의 자유는 무사하십니까? 정치 얘기는 하면 안 된다. 정치 얘기는 분란을 만든다. 정치는 우리와 관련 없는 이야기다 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기에 당연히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하여 살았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상식적인 얘기를 하면 정치 얘기라고 귀를 막아버리는 주변 태도에 의구심이 들었고, 대선 이후로 눈을 떴을 땐 이미 사랑하는 저의 조국 자유 대한민국이 무너져가는 중이었습니다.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던 저는 구월부터 현장에서 목소리 내기 시작하였습니다. 저 뭐 하나 대단한 거 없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또한 정치인도 아니며 뒷돈 받은 적도 없는 평범한 직장인, 학생들, 어머님, 아버님, 단지 나라를 사랑해서 나오신 분들 아닙니까?
와!
사랑하는 제 가족, 친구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에서 이 한 몸 바쳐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만 있다면 하나도 무서울 게 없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는 심각성을 알기에 더욱더 힘을 합쳐 행동하고 그 행동을 멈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잘못된 걸 알면서 나 하나쯤은 집회에 안 나가도 되지 않을까, 이미 먹혔으니 무슨 소용일까가 아닌, 앞서 이공삼공의 자유를 위해 홀로 싸워주신 윤석열 대통령님, 오 년, 십 년 이상 자리를 묵묵하게 지켜주신 어머님, 아버님, 그 이전 육이오 참전 용사분들의 희생을 생각하며 이젠 우리가 힘 다할 때까지, 그 힘이 다르면 다시 만들어서라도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싸우면서 깨우고 깨우면서 싸워 이겨야 합니다. 모르면 더 깨우치고 다 깨우치면 목청 터져라 소리치십시오. 윤석열!
연여계!
윤석열!
연여계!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우리가
지킨다!
끝까지!
지킨다!
감사합니다.
와!
어,
화이팅 형님!
아, 아, 저는 팀코리아 소속 장용주라고 하는데요. 아, 너무 떨리네요, 진짜. <laughs> 아, 제가 이 자리에 쓴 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전화가 왔는데, 제 직장 그 후배인데, 내 놀이개, 그리고 내 장난감, 이 후배 전화 한 통만 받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이 찬대야! 야, 이 찬대야! 여러분, 찬 아닙니다. 찬입니다, 찬. 내 놀이개! 내 장난감 찬대야! 그래. 형이 일을 맡겼으면 좀 제대로 해야지. 그게 뭐야, 임마! 형, 임마, 이번에 경주에서 그 미국 그 회사랑, 어, 딜할 때 좀 미국 회사 겁먹으라고 대학생들 섭외해가지고 좀 그 미국 반대 집회 좀 하라 그랬더니 너 임마 사진 봤어? 그게 어떻게 대학생이야, 임마! 어? 애들 그리고 상태가 왜 그래, 상태가! 어디 하나 정상인 애들이 없는데. 뭐, 이쁘고 잘생기고 총명한 애들은 섭외가 어렵다고? 뭔 소리야, 임마! 여기 막 이쁘고 잘생기고 총명한 청년들이 지천에 깔렸구만, 임마! 뭐라고? 얼마나, 얼마 받고 나온지 물어봐 달라고? 이 새끼가 이제 형을 시키네, 이게. 알았어. 어, 거기 이쁜 아가씨 얼마 받고 나왔어요? 뭐라고요? 아니, 그러면 자비로 돈도 안 받고 여기 나온다고요? 이상하네. 우리 애들은 돈 받아야 나오는데? 잠깐만, 그러면. 어, 거기, 거기 총각 얼마 받고 나왔어요? 내 돈을 쓰고 여길 나온다고? 우리 애들은 돈을 안 주면 안 나오는데? 이상하네. 그러면, 어, 그치. 거기 어르신, 어르신분 얼마 받고 나오셨어요? 네? 돈 쓰고 나오셨대요. 자기 돈 쓰고 팔 년 동안 여길 나오신다고요? 아니, 아니 이게 말이 돼? 돈도 안 받고 오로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순수한 열정, 불타는 애국심으로 여길 나온다고? 야, 들었지? 돈 받고 나오는 게 아니래. 너 그리고 막 형처럼 일 못해? 형이 이번에 미국이랑 딱 삼천오백억에 딱 심하게 지고 딱 협상 끝냈잖아, 임마. 지금 난리 났어, 지금 형한테 지금, 어? 관세 천재, 뭐, 뭐야, 그, 뭐, 무역 천재라고. 어? 삼천오백억 딱 끝냈잖아. 뭐, 삼천오백억 원이 아니라 삼천오백 달러라고? 달러? 그럼 얼만데? 형 임마 산수 못해, 임마! 얼마? 오백조? 오백조?
뭘 어떻게 해, 임마. 어차피 내 돈 아니야. 어? 어차피 여기 있는 저 청년들, 청년들이 다 갚을 건데 뭔 걱정이야, 임마. 그리고 예, 방패해야 돼요. 그리고 어, 여기 있는 이쁜 여성들 사진 좀 찍어 보내라고? 야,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여기 있는 여성들 궁금하면 유튜브에 안 팀장이 간다를 쳐보라고, 임마. 얼마나 유익하고 재밌는 방송인지 너네 모를 거야, 임마. 어, 형은 왜 안 팀장이 간다를 보냐고? 저 형이 나보다 욕을 잘해서 욕 좀 배우려고 내가 안 팀장을 간다를 본다. 그래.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할 말이 있다고? 어. 뭐? 코를 세워달라고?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이 돈으로 세워! 잠깐만, 잠깐만. 전화 들어온다, 전화. 이 새끼 여기 죽었어, 이제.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이 종군아! 야, 이 종군아! 근 아닙니다. 근, 군입니다. 야, 이 대머리 종군아! 너 임마 이 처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임마? 어? 야, 임마! 너 그렇게 거짓말을 못해서 우리 회사에서 어떻게 하냐, 임마? 우리 회사의 모토가 뭐야? 첫째도 거짓말, 둘째도 거짓말, 셋째도 거짓말, 거짓, 선동, 날조가 우리 회사 목표 아니야, 임마? 뭐? 당신? 당신? 지금 나한테 당신이라 그런 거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이제 여기저기 당신이라 그래, 임마? 뭐? 내가 이제 별이 세 개인데 대우를 해달라고? 야, 임마! 형은 별이 네 개야, 임마! 그리고 좀 있으면 별 다섯 개 달아, 임마! 어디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고 있어, 이 새끼가. 그래. 뭐 마지막으로 부탁이 있다고? 뭐? 머리를 심어달라고? 머리를? 임마, 네 돈 주고 심어, 임마! 그러면 가발이라도 하나 맞춰달라고? 가발? 야, 임마, 가발은 한동은이한테 전화해, 임마! 끊어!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이거 회사도 그냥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 그냥. 아, 괜히 한다고 해서. 하지만 무슨 걱정이야? 내 뒤에는 큰 중국 식당 프랜차이즈가 딱 버티고 있고, 내가 계속 똥을 싸던, 계속 가르침을 뱉던 박수를 쳐주는 개, 돼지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아무런 걱정이 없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와! 와, 최국님 보는 줄 알았어요.
아니, 그, 이거를 어차피 최국 씨가 여기 안 올 거니까 <laughs> 제가 또 연사만 너무 하면은 좀 여기 어르신들 좀 지루해 하실까봐, 예, 그래가지고 좀 웃겨드리려고 좀 준비했습니다.
너무 재밌었네요. 와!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와! 큰 박수 한번.
원래, 원래는 연지 곤지 씨도 넣었는데 그거 위험해가지고 혹시 다음에 오르면 연지 곤지 양도 한번 놀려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다음 무대가 기대됩니다.
자, 그럼 아, 자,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하고 저희 팀 코리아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윤 하면 여러분이 카입니다. 카. 윤. 연습해볼게요. 윤. 윤. 카. I say 윤. 아니, you say 카 해야죠. 영어도, 아, 힙합을 잘 모르시니까. I say 윤. You say 윤.
유세이카!
윤!
타!
윤!
타!
윤!
연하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뜨거운 박수로!
와.
네.
아니, 너무 잘해버리시면 뒤에 남아있는 팀을 어떻게 합니까, 이거?
아, 팀 코리아 진짜 너무 멋진 팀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여러분, 그런데 아스팔트에서만 투쟁해서는 안 되겠죠? 악법 반대도 해야 되고 법률 투쟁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분, 이 분야에 또 전문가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굴단 모시겠습니다.
방송을 껐다가 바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법률 하면 우리 너굴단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굴굴굴굴굴굴굴. 네, 청년 법률 투쟁의 상징 너굴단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껐다 바로 다시 킬게요.
네, 시작하기 전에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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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법률로 싸우고 있는 로큰 애국너굴단입니다.
자, 껐다 다시 바로 킬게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뭐 길게 말할 것 없이 그냥 홍보만 좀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저희 지금 보시는 게 이번에 새로